안녕하세요, 글리입니다. 오늘은 겟레디윗미를 또 찍을 거고요. 머리를 이제 자르러 갈 건데 가기 전에 메이크업도 좀 하고 갈 것 같아요. 감사하게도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들도 있고 제가 구매한 제품들도 있어서 그것과 교차해서 사용을 할 거고, 렌즈부터 스킨케어까지 좀 꼼꼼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는 렌즈는요, 제가 이 제품을 썼거든요. 오유파인 데이비스 그레이 매일 착용 소프트 렌즈. 지금 보시면 근데 엄청 자연스럽죠? 사실 이거를 몇 년 동안 썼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좀 자연스럽더라고. 좀 더 눈에. 저는 또 약간 갈색과 브라운이 좀 살짝 섞여 있는 눈인데, 평상시에 좀 자연스러운데 좀 또렷해 보이는 눈을 갖고 싶어 하시는 남자분들한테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뭐 남녀노소 안 가리고 다 괜찮은 렌즈이고. 스킨케어를 해줄게요. 한율의 어린 쑥 수분 진정 패드. 이거는 한율에서 보내주셨습니다. 이렇게 패드가 쑥 색깔이에요. 쑥 색깔. 여긴 컨셉을 진짜 잘 잡은 것 같아, 한율은. 근데 또 컨셉만 잘 잡는 브랜드가 있고 제품력도 좋은 브랜드들이 있잖아요. 한율은 또 제품력까지 좋으니까 뭐 괜히 대기업이 괜히 대기업이 아니라니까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올렸을 때 확 확연히 된 느낌은 진짜 자극 없이 부드러운 패드다. 이쪽 면은 원물이거든요. 그리고 이 거즈면이에요. 그래서 정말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고 각질 제거처럼 이렇게 해놓을 수 있는 면도 부드러워요. 급하게 진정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살짝의 쿨링감이 있거든요. 이 쿨링감이 딱 기분 좋게 들면서 패드 자체에 끈적거림이 없고 수분감이 많아요. 패드 잘못 쓰면 약간 끈적거리는 패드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전혀 없고 수분감만 지금 낭낭해요. 한율 제품이 어린쑥 크림이 유명하잖아요. 그 어린쑥 크림과 동일 라인으로 이제 쑥 팩폼도 나오고 쑥 성분의 이제 패드도 나오고 해서 진정으로 좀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무게감 있는 거에서부터 라이트한 거 순으로 이제 이렇게 갈 거고, 첫 번째는 바이오힐보의 프로바이오덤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. 뭐 탄력섬유 들어가 있고 콜라겐 4종하고 엘라스틴 함유된 캡슐 포뮬러가 들어가 있대요. 그래서 모공 분포 면적을 조여줘서 쫀쫀하게 볼륨감을 좀 만들어준다네요. 이거는 제가 올리브영 세일 때 구매를 했는데 궁금해서, 모공이라는 게 여름 모공보다 가을에 넓어지는 모공이 더 위험해요. 왜냐면 여름에는 우리가 파우더도 하고 프라이머도 쓰고 뭐 픽서도 쓰고 그러다 보니까 모공이 넓어진 걸 몰라. 더욱이나 또 매트한 또 파운데이션 베이스를 쓰다 보니까 모공이 넓어진 걸 모르는 거지. 그래서 가을에 와서는 또 그 모공이 넓어진 상태에서 촉촉한 것만 쓰다 보면 결국에 그 모공 관리가 안 돼서 더 넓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을 철에 모공 관리를 해주는 게 저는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것 때문에 제가 9월 올리브영 세일 때 구매를 했거든요. 이걸 진짜 가볍게 말려요. 전혀 무게감이 느껴지는 세럼은 아니에요. 결이 좀 완성이 돼야지 그 선이 좀 괜찮아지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면적이 괜찮아진다고 한 이유가, 결이라는 게 모공을 좀 타이트하게 해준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좀 리프팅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럼 좀 선이 올라가잖아요. 선이 올라가면 전체적인 면적이 좀 괜찮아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공 관리는 사시사철 해줘야 되는 관리라고 생각하고, 더욱이나 가을 쪽에는 모공 탄력 쪽에 좀 신경 써도 좋지 않을까. 빌리프 슈퍼드랍스 멀티7 히알루론 세럼. 처음 써보는데 어떨까? 이거는 좀 수분기가 더 많은 제품이고 특유의 풀향이 난다. 이거 너무 좋다. 뭔가 정신 건강에도 힐링되는 그런 향이 나네. 우리가 여름 내내 좀 가벼운 스킨케어를 지향을 하면서 이제 사용을 했잖아요. 근데 이제 또 가을 돼서 갑자기 크림을 쓰면은 피부가 받아들일 수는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무게감 있는 거에서부터 가벼운 거 위주로 세럼을 써 가주면은 크림보다 더한 보습력을 가지면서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. 무겁지가 않아요. 무겁지도 않고 딱 적당한 수분감? 너무 좋아요. 이거 괜찮은데? 잘 만든 수분 세럼인 것 같아. 코스알엑스의 더 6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. 지금 해외에서 엄청 유명한 코스알엑스고 제일 라이트예요. 진짜 물 같은 제형의 세럼이고, 지금 저는 무게감 있는 거에서부터 제일 라이트한 거 위주로 발라주고 있고, 이거 퍼스트 세럼이긴 한데 크림 바르고 써봤을 때 좀 더 코팅이 되면서 쫙 피부가 붙는 느낌이 들더라고. 퍼스트로 안 쓰고 좀 애프터 세럼으로 쓰고 있어요. 수분 낭낭한 느낌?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했고 스니키의 무드업 보습 립밤. 또 무색의 립밤이거든요. 이것도 약간 보습감이 괜찮더라고. 3,000원이니까 뭐 가격도 나쁘지 않고 끈적거림이 없어요. 이게 남자 메이크업 브랜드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막 끈적거리거나 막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끈적임 없고 매끄럽게 melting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조선미녀의 맑은 쌀 선크림. 일본에서 이게 난리가 났더라고. 엄청 좋아한다고 하더라고, 일본 사람들이. 써보니까 아, 왜 좋아하는지 알겠더라고. 일단 가벼워요. 가볍고 적당한 보습력이 있어. 그리고 눈시림 없고. 지금 발랐고 안 발랐고. 딱 그 파운데이션이나 메이크업 베이스를 뜨게 하는 선크림도 아니고, 왜 외국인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. 끈적거리는 거 싫어하잖아, 외국인들. 유분기 많은 거 싫어하고. 이거는 딱 그 적당한 유분과 수분을 갖고 있는 선크림 그런 느낌? 딱 촉촉해요. 좋다. 에스쁘아 비글로우 볼륨 쿠션 26호 허니 찍고, 막 심하게 어둡진 않네. 카메라상에서는 심하게 어두운 느낌이 들진 않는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좀 어두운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거 입자를 진짜 잘 쪼갰다라는 느낌이 드네요. 엄청 얇게 발린다. 엄청 얇게 발려요. 제가 얇게 바른 거일 수도 있겠지만 얇게 발리네. 세팅 광이 살짝 나고 23호 쿠션도 살짝 밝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계절에 딱 맞는 쿠션이네. 쿠션 잘못 쓰면 약간 엉기거든요. 기초랑도 너무 잘 맞고 지금 보면 이렇게 광 살짝 돌고 괜찮네요. 뭐 에스쁘아도 뭐 쿠션 명가니까 뭐 진짜 쿠션을 오랜만에 써본다. 근데 예전 비글로우 1세대 쿠션 그때는 쿠션을 썼었는데 그때보다 좀 더 입자가 얇아진 느낌이에요. 밀리거나 그런 것도 없네요. 좋다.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코렉트 01번 코렉트 베이지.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런 상황이거든요. 더샘 담당자님이 보시면 좀 감동하시겠다. 이렇게나 더샘을 사랑하고 있었다니. 이거는 아마 쿠팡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. 올리브영 아니고. 쿠팡도 요즘 코스메틱이 너무 잘 되고 있잖아요. 더샘 컨실러도 그 스틱 컨실러가 있잖아요. 그것까지 하면 한 10년 정도 쓴 것 같아. 진짜 여기도 컨실러 잘 만들잖아요. 끝까지 잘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괜히 컨실러의 명가 그런 소리를 듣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됐습니다. 라네즈의 네오 톤업 피니쉬 파우더. 퍼프가 있는데 그 퍼프보다 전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. 진짜 가벼워요. 이것도 가볍고 지금 반쪽만 했는데 블러링 되고 살짝 결이 너무 매끄러워 보이죠? 그 베이스 안 엉기게 해주는 파우더? 바른 쪽, 안 바른 쪽 확실히 다르죠? 매우 잘 만든 파우더. 그리고 휴대하기도 편하고 그 블러링 파우더도 갖고 있는데 이 보라색 파우더도 뭐 직관적으로 봐도 예뻐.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이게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서 파우더 양 조절하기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괜찮은 파우더인 것 같아요. 또 계속 가지고 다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롬앤의 베러댄 팔레트 05번 쉐이드 앤 섀도우 가든. 지금 이거 3개 너무 써서 핀 다 보인다. 심지어 이거 유통기한도 지났어. 좋아서 계속 쓰다 보니까 이 제품만 좀 주구장창 쓰는 경향이 있는데 이 제품 먼저 써주고요. 제가 얼굴이 크다 보니까 약간 딥한 컬러의 섀도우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 얼굴 면적 때문에. <laughs> 그리고 롬앤 제품이 좋은 게 발색력이 좋아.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딱 이렇게. 페리페라의 V 쉐딩 블렌딩 스틱 01번. 제가 쉐딩 스틱들을 진짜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. 에뛰드 것도 있고 컬러그램 것도 있고 투쿨 것도 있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게 슬라이딩이 제일 부드럽게 되거든요. 에뛰드가 사실 대박을 터뜨렸잖아요. 원조긴 하잖아. 근데 이게 훨씬 부드러워요. 그냥 쓱 그으면 싹 슬라이딩 되게 부드럽게 슬라이딩 되거든요. 뒷부분에 또 브러쉬가 달려있어. 이 브러쉬도 매우 부드럽거든. 그래서 이걸 립 브러쉬로 써도 되고 섀도우 브러쉬로 써도 되고 전천후로 써도 좋더라고요. 콧대도 살려주고, 그리고 이게 쉐딩 자체가 끈적거리지 않고 부드럽고 프라이머처럼 실키한 그런 스틱 쉐딩이어서 베이스를 좀 벗겨내는 그런 쉐딩 스틱이 아니더라고요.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. 이거는 레코멘드에서 이번에 신청해서 받았고 제가 따로 구매를 또 하기도 했거든요. 가방에도 넣고 다니려고. 너무 잘 쓰고 있는 쉐딩이에요. 얼굴 외곽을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 <laughs> 쉐딩을 해주는 거죠. 그렇다고 해서 막 쉐딩 티가 심하게 나지가 않아. 너무 잘 만들었어. 특히 남자분들 이거 너무 만족하실 것 같으니까 한번 꼭 써보세요. 웨이크메이크 리얼애쉬 브러쉬 아이라이너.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올영 세일 때 구매를 했고, 제가 좋아하는 아이라이너 기준이 내가 갖고 있는 속눈썹 컬러랑 이 동공 컬러랑 맞는 아이라이너를 찾고 있었는데 딱 그 웨이크메이크 제품도 그거와 흡사하고 심지어 가격도 저렴해. 수시로 수시로 구매하면서 쓰고 있는 아이라이너인 것 같아요. 아이라이너고 이거 속눈썹이고 이거 눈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. 지속력도 나쁘지 않고. 디어달리아의 페탈 드롭 리퀴드 블러쉬 베어리 컬러 이렇게 찍고 브러쉬로 살짝 watery 블러셔인데 피부 모공에 엉기거나 메이크업을 벗겨내거나 끼지 않고 파우더리하게 또 마무리가 돼요. 청순해 보이게 만들어주는, 순수해 보여진다고 해야 하나? 그런 느낌을 좀 내주는 블러셔인 것 같아요. 퍼프로 바르셔도 되고 손으로 하셔도 되고 하는데 저는 브러쉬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남은 잔량은 턱. 갸스비 더 디자이너 라인의 언더 아이라이너 제품이고, 이게 한국에는 없어요. 한국에는 없고 일본에서 제가 돈키호테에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아서 3개를 더 구매했거든요. 이건 진짜 일본 가실 때 한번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어. 지금 이거 촉 보여요? 펜촉이 이래. 너무 얇아. 그래서 더 정교하게 그릴 수 있고 만족하실 만한 그런 제품일 것 같아요. 남성분들 라인으로만 쓰기에는 너무 아까워. 이거는 남녀노소 다 써도 돼요.
미세하게 그리기가 좋더라고요. 지금 보여요? 응. 왜 갸스비 코리아에선 이거를 안 들여올까? 이거 좀 들여왔으면 좋겠는데? 제가 갖고 있는 애교살 음영 라이너 중에서는 이 제품이 베스트로 제일 얇아요. 이거는 진짜 일본 가셔서 구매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. 아니면 갸스비, 제가 갸스비 제품을 정말 좋아하잖아요. 좋아하고 스프레이도 정말 많이 구매를 하고 스토리에도 노출도 많이 하고 소개를 했는데 이 제품 진짜 한국에 제발 런칭 해줬으면 좋겠어요. 갸스비 담당자님 보고 계시면 진짜 이거 대박날 제품인데 왜 안 들여오시나요? 들여오시고 남자 유튜버 한 두세 명, 여자 유튜버 두세 명한테 광고 이제 한번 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 물론 9월달에 갸스비 그 헤어왁스였는데 이제 논의가 가다가 드랍이 돼서 좀 속상한 마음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제가 사랑하는 갸스비라는 거. 근데 일본은 이미 men's beauty가 워낙 활성화되어 있던 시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제품이 좋은 게 이렇게 코끝에 미세한 쉐딩이나 그리고 입꼬리 있잖아요. 입꼬리 방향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? 그런 용도로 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됐습니다. 그리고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뉴트럴 컬러. 나는 쉐딩을 좀 많이 해줘야 돼. 얼굴이 크니까. 투쿨 쉐딩도 올리브영에서 구매도 하고 쿠팡에서도 구매하고 이제 레코멘드 통해서 신청도 하고 그러면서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몇 년째. 이것도 한 10년째 쓰는 것 같은데? 얼굴이 아까 전보다 좀 작아진 느낌이 전 들거든요. 클리오의 슈퍼프루프 펜라이너 킬브라운 04번 마룬 브라운. 이거 없어요. 이거 제품 없거든요. 단종된 제품인데 제가 지금 점 찍는 데만 사용하다 보니까 몇 년째 쓰고 있는 거예요. 단종되기 전에 구매를 했어. 오픈마켓 그런 데서. 이런 컬러감의 라이너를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. 그리고 잘 안 지워져. 괜히 클리오도 아이라이너 명가가 아니야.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점인 줄 아는 사람들도 대다수고. 이미 이것도 유통기한이 지났을 거예요. 유통기한 지난 화장품 쓰면 안 좋은 거 저도 알거든요. 근데 어떻게 이 제품이 제일 점 찍는데 너무 최적화되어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 찍었습니다. 클리오의 허그블러 틴트 01번 마이 리틀 베리. 그 베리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아, 이거 좀 쨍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으신데 이거 약간 베이스 컬러 립이에요. 여리여리하게 여리여리한 청순해 보이는 그런 컬러? 근데 딱 이것만 단독으로 바르면 저한테는 좀 약간 두께씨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서 전 이 안쪽에다 또 다른 거 발라줄 거고, 매드피치 글로우 픽 무드 글로스 듀 로즈, 이거 제가 일본에서 구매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일본어로 되어 있어. 이것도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고 약간의 핏빛 컬러예요. 이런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많지 않아요? 핏빛 컬러? 너무 마음에 듭니다. 퓨의 3D 볼륨 앤 글로스 바닐라 70% 이것도 한번 또 발라줄게요. top coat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여기까지 좀 오버립을 해줬고, 아니 이렇게 촉촉한 립 바를 거면 뭐하러 블러 틴트 바른 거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블러 틴트를 오버립을 해준 다음에 바를 때랑 그 느낌이 진짜 다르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너무 마음에 듭니다. 마지막 이제 하이라이터 발라줄 건데 오늘도 역시 글린트 하이라이터 01번 듀이문. 이거는 조금만 발라도 그냥 팍 하게 딱 살거든요. 이것 봐요. 바로 살았죠. 막 베이스가 엉기거나 무너지는 하이라이터가 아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코 끝에 여기 쪽에 발라줬어요. 괜찮네요. 이제 메이크업은 끝났고 머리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제 머리까지 다 말리고 왔고요. 샵 가서 머리 뭐 모류 교정 같은 거 그런 거 하고 뭐 볼륨 매직 하고 다운펌하고 막 그래야 될 예정이어서 제대로 말리진 않았어요. 잠실까지 가는 거니까 메이크업을 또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메이크업을 했고, 오늘 좀 단계가 많았는데 건조한 느낌 전혀 안 들고, 확실히 느낀 게 기초는 제가 요즘에 쓰면서 느낀 게 기초는 좀 촉촉해진 대신에 라이트해지는 에센스들이 많고 속보습을 진짜 제대로 채워주는 에센스들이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베이스 같은 경우도 입자가 진짜 얇아져가지고 뭉치거나 막 그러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요즘 화장품들이 진짜 점점 점점 좋아지는 것 같다는 게 느껴지거든요. 올리브영 가셔서 테스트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다 이쁘고 다 좋으니까. 특히나 저는 입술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, 오늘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제가 구매한 제품들, 브랜드에서 감사하게 또 보내주신 제품들 섞어가면서 메이크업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